지금 수술하신 지 얼마나 되셨나요?
지금 사 주 조금 지나서 사 주 한 삼 일 됐어요.
혹시 그동안 제일 불편하셨던 게 어떤 게 있으실까요?
음, 말 제대로 안 되는 거랑 발음이 안 되는 거랑 먹는 게 좀 불편하다, 불편했어요.
혹시 웨이퍼 고무줄은 직접 끼워 보셨나요?
네, 계속 제가 직접 끼웠어요.
어, 고무줄 끼우실 때 간- 가장 힘드셨던 건 어떤 게 있으세요?
입안에 붓기가 빠지면서 끼울 때 낑기는 게 좀 아팠어요.
근데 한 두 개 반은 그래도 들어가야 돼요. 저희 지금 미영이 운동할 때 힘을 좀 빼고 이 꼬리가 올라, 그치? 이렇게 올라갈 수 있게끔.
붓기는 좀 많이 가라앉은 것 같아요.
네, 많이 가라앉은 것 같아요.
사 주차 뭐 주변에서 반응이 좀 어떠신 것 같아요?
붓기 많이 빠졌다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.
많이 알아보세요?
네.
음, 뭐라고 하세요?
붓기 많이 빠졌다고요.
뭐 이뻐졌다거나 부가적인 <laughs> 말씀은 없으셨어요?
네.
빨리 아픈 건 아닌데 힘 빼고 계세요, 미령님. 엑스레이 촬영할 거예요.
그럼 지금 아프거나 뭐 불편한 데는 따로 없어요?
입이 감각이 없는 게 많이 불편해요.
수술한 지 이제 한 달 지나셨는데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한테 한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.
많이 불편할 수 있고 신중하게 병원 골라서 잘 했으면 좋겠어요.